안녕하세요. 웰컴투중고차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신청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BMW 528i 가솔린 모델 럭셔리 플러스입니다. 연식은 2015년식이고요. 키로수는 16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1,550만 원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깨끗한 차량 상태를 유지 중이고요. 헤드라이트도 어디 하나 오염된 것 없이 깨끗합니다. 휠은 원래 기본 휠에 검정색으로 비싼 도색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위쪽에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가, 뒷바퀴 휠도 모든 내짝 휠이 다 검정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BMW 528i 럭셔리 플러스 15년식 16만 킬로, 금액은 1,550만 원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BMW 528i 럭셔리 플러스 모델, 우선 이름 그대로 럭셔리 플러스라 옵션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원 먼저 간단히 설명드리면 엔진 배기량은 1997cc입니다. 마력은 245마력이고요. 토크는 35.4토크입니다. 연비는 리터당 11.4km고 후륜구동 뒷바퀴 굴림 차량입니다. 따라서 운전하는데 재미도 있고 연비도 조금 더 고효율적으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누유 누수 일절 없고 미션 오일, 뭐 브레이크 오일, 디퍼런셜 오일 다 전부 다 지금 현재 16만 킬로인데 19만, 20만 킬로에 갈면 되는 차량이고, 엔진 오일은 비교적 4,000km 전 15만 9천에 좋은 합성유로 갈았기 때문에 충분히 더 타고 갈으시면 되는 차량이고, 꾸준히 관리가 되어 있어서 오셔서 시동 걸어 보시면 아실 거예요. 떨림도 없고 일절 떨림도 없고, 엔진 미미, 미션 미미도 갈아 놓은 차량입니다. 가져가서 그냥 기름만 주유하고 타면 되는 차량입니다. 차량 옵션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뒤에 앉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편안하고 시트 포지션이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 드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에어컨을 뒤에서 온도랑 설정할 수 있고 바람 세기 등등을, 뒷좌석 열선도 버튼이 아래쪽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손잡이 쪽에 손톱 자국 나지 말라고 카본으로 세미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고스트 도어, 압축 도어라고 하는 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을 닫으면 딱 이렇게 조여주면서 한 번 더 닫히는 그런 옵션이 탑재되어 있고요. 조수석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메인 매뉴얼 버튼들이 있고 다이얼 버튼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주차 보조 버튼들이 있고 drive select가 있습니다. 미션은 이렇게 위치하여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럭셔리 플러스라 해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도 운전석과 동일합니다. 에어컨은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 around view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가운데 쪽 보시면 뒤쪽엔 paddle shift가 탑재되어 있고, 핸들 가운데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와 크루즈 컨트롤 버튼 기능들이 있고, 이쪽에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핸들 열선 버튼과 핸들 조정하는 게, 스티어링 조정하는 게 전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으로 조정하면 되는 거고, 전조등은 이쪽에서 관리를 하고요. 위쪽에는 개방감 좋은 단선루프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직 엔카는 찍지 않았지만 무사고 차량이고 하이패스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528i 럭셔리 플러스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2015년식 16만 킬로고 금액은 딱 1,550만 원입니다. 더군다나 아까 보셨겠지만 럭셔리 플러스라 옵션이 엄청 풍부하고요. 차 엔진 소리, 잡소리 일절 없고 차 내용은 자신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위에 게시되어 있는 번호로 전화 또는 메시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웰컴투중고차였습니다.